자, 에코플라스틱. 자, 에코플라스틱이 경상북도 경주시 황성동에 있네요. 이 대선주자들의 인맥주도 중요하겠지만, 이 대선주자들의 이 정책주가 더 중요하단 말이에요. 사실상 어떻게 보면. 네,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아미야서입니다. 야, 우리 수익맨 구독자가 많이 늘었어요. 뭐 주말 사이에 거의 뭐 100명 늘은 것 같아요. 예, 다 여러분들의 성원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닌가 좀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번에 추천드린 종목 뭐였죠? 그 에코플라스틱, 그 유시민 관련주, 유시민 경주 출신이니까 경주에 있는 회사들 중에 하나 찍어가지고 뭐 기다리면 수익 난다 말씀드렸었죠. 오늘 뭐 한 10% 정도 올렸는데, 아, 흥국을 발견 못한 게 아쉽. 흥국이랑 LB세미콘을 좀 발견 못한 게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뭐 대선 테마주들이 지금 뭐 기승을 부리고 있죠. 지금 딱 우리나라 증시에 좀 이제 핵심적인 인물을 꼽으라고 하면 딱 두 명이 있습니다. 누구 있냐? 유시민, 그리고 이제 짐 로저스. 짐 로저스 아난티 그 거의 뭐 바닥 대비 100% 올라갔죠. 뭐 보해양조 뭐 이런 애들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주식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지금 뭐 실적, 예? 실적이 중요하네, 뭐가 중요해, 그런 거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 거의 뭐 그냥 투기판 돼버린 것 같습니다. 뭐 옛날에도 그랬고 뭐 지금도 그렇지만 이럴 때마다 조금 사실상 주식을 하는데 좀 회의감이 들긴 해요. 하지만 이 냄새를 돈 냄새 잘 맡는 사람이, 예? 뭐 크나큰 분석 필요 없이 이 냄새만 잘 맡아도 남들보다 한 발자국만 더 냄새 잘 맡아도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아주 축복받은 시장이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됩니다. 사실상 증시가 많이 빠지고 있어요. 증시가 계속 빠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좀 걱정하고 있습니다. 아, 증시 빠져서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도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 그러지 않습니다. 하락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 상승장일 때는 많은 종목들이 한 번에 올라간, 예? 100개, 200개, 뭐 1000개 종목들이 2%, 3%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는 장 좋을 때 그러고요. 시장 안 좋을 때는 그냥, 예? 찔끔 한 10% 딱 뛰어 오르는 종목들 있잖아요. 수급 몰리는 종목 딱 들어가면, 예? 바로 그냥 20%, 30% 그냥 꿀렁꿀렁, 예? 뚝딱뚝딱 가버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좀 단타 치기에는 뭐 그래도 상승장보다는 하락장이 조금 더 화끈하고 그리고 짜릿하고 재밌게 칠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주식이란 게 참 웃긴 게 추세를 한번 타면요 계속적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관성의 법칙이 있단 말이에요. 네? 이 관성의 법칙이, 예? 자연의 법칙이잖아요. 예? 이 주식시장에도 이 자연의 법칙이 적용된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가 좀 남들보다 좀 한 발자국 빠르게, 예? 생각해가지고 이 유시민 작가의 그 뭐 정치 저번에 안 한다고 했는데 뭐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유시민 이 그 작가의 그 내용들을 좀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어떤 얘기를 했는지. 자, LB세미콘이 뜬금없이, 예? <laughs> 요 유시민 관련주로 엮이면서 오늘 거의 뭐 25% 넘게 올라갔습니다. 방탄소년단 이제 설거지 끝나나 했는데 새롭게 손바뀜이 되는 게 아닌가 뭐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오늘 거래량이 그렇게 세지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한번 유시민 관련주로 엮였으니까 한번 볼 필요성이 있겠다 이렇게 좀 생각 들고요. 그다음에 흥국. 자, 흥국이 이번에 유시민 테마주로 좀 이제 부각이 됐습니다. 뭐 흥국 누굽니까? 그 흥국의 그 누구냐? 그 대주주, 최대주주가 이제 그 뭐냐 <clears throat> 유시민 후보랑 고향, 예? 경북 쪽, 예? 경북 쪽 친분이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서울대 출신이라 해가지고 상당히 지금 오늘 흥국 상한가 가버렸죠. 예. 그리고 보해양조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해양조, 그리고 흥국, LB세미콘 이런 애들을 뭐라고 얘기하죠? 예? 인맥주라 하죠. 인맥주. 예. 그 다음에 제가 추천드린 뭐 있죠? 예. 제가 추천드린 에코플라스틱도 오늘 12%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거 더 간단 말이지. 이제 수급 들어오고 있으니까 에코플라스틱은. 아무튼 우리 매수 좋아요 구독 많이 누르니까 바로 그냥, 예, 올라가 버리잖아요. 그쵸? 그때 에이텍 때는 이 구독이 좀 약해가지고 좀 그런 거란 말이지. 아무튼 지금 인맥주들이 지금 장난 아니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인맥주. 근데요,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대선 테마주는 인맥주도 많이 올라가겠지만 이 인맥주보다 정책주가 더 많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과거에 이재명 지사가 얘기했던 거 뭐 있습니까? 무상교복, 형지 엘리트, 에? 형지 INC 그런 종목도 겁나 올라갔죠. 무상급식 얘기해가지고, 에? 옛날에, 에? 얼마나 많이 올라갔어요. 그 우유깡 만든 회사하고 그, 에? 얼마나 많이 올라갔어. 에? 그 밥 만드는 회사하고.
그리고 그 외 등등 옛날에 4대강 정책하면 뭡니까? 이명박 이화공에 얼마 올라가? 1000% 올라가 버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선 주자들의 인맥주도 중요하겠지만, 예? 이 대선 주자들의 이 정책주가 더 중요하단 말이에요. 사실상 어떻게 보면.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인맥주를 잡기에는 이게 좀 떴기 때문에 좀 리스크가 좀 있긴 있습니다. 뭐 어차피 추세 탔기 때문에 계속 올라갈 테지만 그래도 우리는 뭐 남들이 아는 거, 예? 그거 얘기하려면 여기 제가 요 영상 왜 찍었습니까? 그쵸? 남들이 모르는 거, 남들이 아차 할 수 있는 거, 그런 것들을 얘기하려고 제가 이거 찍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이 딱 번쩍 뜰 수 있는 그런 것들 좀 한번 찾아봤습니다. 장마하고 쏙쏙 찾아봤는데, 자, 보자. 옛날에 그 유시민 작가 썰전에 나왔었죠. 예, 썰전에 나와가지고 뭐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했습니다. 뭐 예멘 그 난민들에 대한 문제, 제주도 난민들에 대한 문제도 얘기 많이 했지. 그 외 등등등 정치적으로 이 상당히 본인, 예? 이 본인에 대해서 상당히 좀 정치 색깔에 대해서 좀 얘기를 많이 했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상당히 썰전, 예? 옛날에 썰전 요거를 보면요, 사실상 이거 돈 버는 방송이에요. 돈 버는 방송. 예? 이 정책주들 찾아보려면 이 유시민 작가가 했던 내용들을, 예? 다 살펴봐야 된단 말이지. 근데 <laughs> 좀 이거는 재밌어서 좀 넣은 건데, 이 장하성 씨가 그 유시민 작가한테 이렇게 얘기했죠. 장기적으로 주가 오를 거야. 사서 가지고 있어. 이 장하성 씨가 주식이 상당히 많더라 하더라고요. 예. 그런데 유시민 작가는 주식이 없다 하더라고. 지 관련주들 사놓고 기다리면 떼부자 됐을 텐데 말이야. 그쵸? 왜 부러워하고 있나 말이야. <laughs> 이 유시민, 예? 작가가 장하성 씨를 되게 부러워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예, 본인 관련주 사갖고 딱 대기하고 있으면 겁나 많이 먹었을 텐데, 그쵸? 보해양조, 예, 흥국 안 사 뭐 했노? 예, 그쵸? 예, <laughs> 아무튼 자, 한 재미로 좀 넣어봤고, 자, 예, 보니까 이 썰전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 유시민 작가 이런 얘기했죠. 한일 해저터널 뚫으면 부산 망한다. 아, 일단 우리 해저터널 관련주들 있잖아요. 예? 우리 뭐 한국 선재라든지 뭐 그런 <laughs> 해저터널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옛날에 그 얘기 많이 나왔잖아요. 해저터널, 예? 한국 선재, 그 다음에 그 외 등등등등, 예? 종목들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이 유시민 정책주에서 그냥 배제, 예? 잘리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또 뭐 있노? 예? 그 다음에 비트코인 논란, 가상화폐 토론 재조명, 유시민 가상화폐 엄격 규제해야. 예? 유시민, 예? 작가가 대통령 되면 가상화폐 일단 작살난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유시민 일자리 정책 부정에 해봐야 알죠. 해봐야 알죠. 이 일자리에 대해서는, 예? 상당히 조금 긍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썰전에 나오면 유시민 나오고 그것도 이제 상대 패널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쵸? 근데 이 상대 패널이 일자리 정책이 별로다. 예? 지금 일자리 정책이 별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유시민 작가가 이제 해봐야 알지. 그만큼 일자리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상당히 좀 중요하게, 예, 정부 자체에서 이제 적극적으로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좀 긍정적인 의견을 좀 내비쳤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거든요. 사실상 그러면 우리가 아는 일자리 관련주 뭐 있냔 말이요. DSC 인베스트먼트, 그 다음에 TS 인베스트먼트, 그 다음에 창투사 관련주 대성창투, 그 다음 또 뭐 있을까? 윌비스, 그 외 등등등등 여러분들이 아는 일자리 관련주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 종목들 이제 흐름들을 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슬슬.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 뭐 해죠? 정부에서 내년 1분기 또 일자리 관련해가지고 적극적으로 또 얘기한다 하잖아요. 사실상 여러분들 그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젊은 층의 지지를 얻고 대통령이 됐습니다. 물론 뭐 촛불로 대통령이 됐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결국 중요한 것은 이 젊은 사람들의 지지, 예? 이 청년들의 지지를 등에 업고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이 청년들이 제일 바라는 게 뭐겠습니까? 예? 청년들이 제일 원하는 거 바로 일자리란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이 대북 문제만큼 일자리 문제도 상당히 지금 신경 써야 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우리 수익맨 구독자 식구분들 좀 장기 투자에서 진짜 한 100% 200% 한번, 예? 노려보고 싶다. 예? 내년 한 상반기까지 딱 계좌 2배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저는 일자리 정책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 뭐 유시민 작가가 계속 정치를 안 한다고 하면요 어쩔 수 없지. 하지만 분명히, 예? 분명히 주위에서 하라고 하면 분명히 이 의견에 내비칠 거란 말이죠. 옛날에 문재인 대통령도 정치 안 한다고 했다 하고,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도, 예? 정치 안 한다고 했다가 남들 불러주니까 한다고 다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분명히 이 권력이란 것은, 예? 상당히 이 거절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이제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상당히 지금 일자리에 대해서 좀 이제 관심 있게 좀 보고 있습니다. 사실상 일자리 관련주들을 보면 대표적으로 대성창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성창투 같은 경우는 인맥주 플러스 예? 인맥 플러스 뭡니까? 인맥 플러스 정책으로 묶일 수 있어. 일자리 정책하면 빼놓을 수가 없죠. 일자리 플러스 여기다 가상화폐도 있습니다. 이거는 아주 그냥, 예? 완전 개잡주 아닙니까, 여러분? 그쵸? 완전 개잡주죠. 예? 뭐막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는 종목인데, 근데 단기 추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단기 추세 보면요, 차트가 매우 좋습니다. 일봉상에 하락 추세에서 한번 꺼볼게요. 일봉상에 하락 추세 껐을 때 추세 돌파 나왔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락 추세 껐을 때도 추세 돌파 나온 자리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삼각형 돌파하는 자리에서 분명 시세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는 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성창투, 사실상 여기서 바로 들어간 게 아니라 저는 항상 언제 들어가라? 음봉에, 예? 항상 음봉에 들어간 거 좋아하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음봉 뜰 때, 예? 이런 식으로 뜨거나 이런 식으로 뜨거나 뭐 하면서 거래량 줄으면서, 거래량이 줄으면서 이런 식으로 요 딱 반 그어 가지고, 예? 요 양봉 캔들, 요 양봉 캔들 반 딱 그어 가지고 여기 이탈하지 않는 이상 이렇게 양봉 뜨면 뭐 한다? 이런 식으로 빵 윗꼬리 달리는 이런 캔들, 요런 거, 예? 요런 거 먹을 수 있다 말씀드려요. 요런 거. 저번에 에이텍 때도 제가 뭐라 말씀드렸노? 예? 양봉 뜨고, 예? 음봉으로 이렇게 몸통 안에서 형성되고, 그걸 뭐 한다? 그러고 급등 나온다 말씀드렸죠. 그러고 급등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우리 구독맨 식구분들도 이렇게 대성창투 이런 시나리오 한번 그려가지고 한번 가보잔 말이에요. 예? 이런 거. 이거 뭐야? 어떻게 돌리지? 예. 아무튼 자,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 한번 그려보자 말이에요. 사실상 주식은 시나리오가 제일 중요하단 말이에요. 자, 대성창투 괜찮고, 그리고 DSC 인베스트먼트. 예, 막 그림으로 봤을 때는, 뭐 차트상 흐름으로 봤을 때는 그리 썩 좋아 보이진 않지만, 사실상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항상 이걸 잊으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예? 우리 수익맨 구독자 식구분들 이걸 잊으시면 안 돼요. 예? 자, 소형주는 상장 이후, 예? 몇 프로? 90% 확률로, 예? 몇 프로? 1300%에서 1500%까지 올라갑니다. 중형주 상장 이후, 예? 90% 확률로 1500%에서 3000%까지 올라간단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뭡니까? DSC에서 소형주죠. 최저점 그어 보이소. 자, 최저점 2660원이죠. 2660원에서 몇 프로까지 올라간다? 90% 확률로 1300%에서 1500%까지 올라가 버린다. 예? 지금 200%도 못 올라갔단 말이에요. 300%도 못 올라가. 이제 시작하는 신생아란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딱 월봉상 매수하기 딱 제격의 패턴 아닙니까? 항상, 항상 주식을 하면서요, 할 수 있는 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양봉 뜨고 여기 음봉에서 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하단 말이에요. 예? 양봉에서 여기 몸통, 요 몸통, 이 양봉 캔들의 몸통에서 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해. 야, 그게 양봉이든 음봉이든 간에, 예? 이 음봉 이렇게 다 왔을 때 여기, 예? 여기서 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하단 말이에요. 요 양봉 캔들 라인에서. 근데 지금 보니까 DSC 인베스트먼트 요 양봉 라인이네. 재수 좋으면 요거 내년에 요런 거 뜨면 우짤랍니까? 그쵸? 예? 재수 좋으면 요런 거 뜰 수 있지. 예? 내년에 연봉이 바뀌는 구간이니까. 양음양 패턴. 우리 제일 좋아하는 패턴이잖아. 주식의 끝이, 시작과 끝은 양음양 패턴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DSC는 괜찮고, 그 다음에 TS. 자, TS도 아직 시세 한 번도 안 나왔죠. 예, 이것도 DSC랑 마찬가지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또 캔들 패턴이 또 이상해. 요거는 이제 상승 잉태형에, 이거는 이제 좀 완벽하게 양봉으로 이렇게 좀 그려줬으면, 예? 이건 좀 상승 흐름 나와가지고, 예? 양봉이 이렇게 탁 만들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상승 잉태 확인형까지 탁 만들어줬으면 얘는 금방 이런 거 갈 텐데 말이죠. 뭐 아무튼 지금 이제 잉태를 했으니까 일단 한번 봐야 되겠고, 아무튼 뭐 볼만한 게 뭐 별로 없습니다. 예, 일자리 관련주도 뭐가 대세가 될지 모르겠지만, 예? 뭐가 대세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윌비스도 괜찮네요. 윌비스. 예, 윌비스도 괜찮고 대성창투도 괜찮고, 아무튼 뭐 인터넷에 치면, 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인터넷에 치면 많이 나온단 말이죠. 예, 일자리 관련주라고 이렇게 딱 치면요, 많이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윌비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에스코넥도 일자리 관련주네. 예. 에스코넥도 자리 다 만들었네요, 여러분들. 그쵸? 예, 에스코넥 자리 다 만들었고, 사람인 HR, 요거는 별로고, 메가MD, 야, 메가MD 자리 직이네요. 외국인들 겁나 매수하고. 아, 너무 많다, 여러분들. 예? 찍어 볼만한 게 너무 많네요. 대성창, 그래, 그나마 좀 뽑아보자면, 그나마 한번 좀 뽑아보자면, 이 아메어스 때 이제 대성창투, 그 다음에 에스코넥, 그 다음에 DSC인베, 메가MD, 이 정도로 뽑아볼게. 근데 지금 단기적으로 공략할 만한 게 뭐다? 단기적으로 한번 공략할 수 있는 종목 바로 요 대성창투란 말이요. 네? 요 대성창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성창투 지금 이렇게 올라갔죠? 지금 거래량 붙었죠? 네? 거래량이 붙었다는 것은 뭡니까? 시장에 관심을 받았다는 얘기죠. 근데 외국인 기관 겁나 매도 안 해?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언제 들어간다? 우리는 언제 들어간다? 수익맨 식구분들은 그냥 바로 양봉 뜨면 들어가야 되겠을까 말아야 되겠어? 안 된단 말이에요. 예? 꼬리 달리면 바로 그냥 작살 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 들어간다? 자, 천천히 보다가 항상 이런 식으로 몸통, 자, 여기 몸통 보이시죠? 양봉 캔들 몸통 보이시죠? 다들 눈이 보이시니까 주식 하시는 것이죠? 딱 양봉 캔들 딱 반 끄어놔. 딱 1900원까지 딱 반 끄어 놓고요. 여기 양봉 캔들 몸통 안에서 이렇게 형성될 때 주가가 이렇게 뭐 도지형으로 형성되든 아니면 뭐 이제 뭐 음봉 영망치로 형성이 되든 아무거나 뭐 상관이 없어. 아니면 다 먹는 음봉으로 되든 뭐 다 상관없어. 항상 요 양봉 캔들 몸통부에 들어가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암행어사 이런 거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빵 요런 거. 왜 파란색이고 빨간색 뭐야? 자, 요런 거 한번 노려보겠다 말이야. 예? 요런 거 뭐요? 왜 이래? 요런 거 한번 노려봅시다. 아시겠죠? AT랑 비슷한 패턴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항상 거래량 어떻게 돼야 된다? 거래량 이런 식으로 줄고, 예? 거래량 줄고 거래량 이렇게 팍 터져야, 그래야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한번 딱 보면서 우리 뭐 해야 된다? 좋아요, 예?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의원님 좋아요 구독 잘 누르니까 뭐 어떻게 됐어요? 예? 에코플라스틱 바로 그냥 어떻게, 예? 14%까지 올라가 버리잖아. 100만원 지금 10만 먹는 거란 말이에요. 예? 10만 뚝딱 하잖아요. 좋아요 한번 구독 누르고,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더 좋은 영상을 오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